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오직 예수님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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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새로남교회 모든 성도들과 자녀들에게 충만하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믿음의 사람 에녹입니다. 믿음의 사람 에녹. 자, 성경에서 믿음장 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가지고 있던 믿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어떤 은혜를 누리고 어떤 복을 누리고 누렸으며 또 누리고 누리게 되어질 것에 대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에녹, 믿음의 사람 에녹에 대해서 우리가 들여다보면서 에녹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우리가 소유하는 그 은혜를 누리고, 에녹이 하나님께 받은 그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받아 누리는 귀하고 복된 새벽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에녹은 누구냐? 노아의 홍수, 홍수가 일어나기 이전 시대 아담의 일곱 번째 아들이거든요. 아담의 칠 대의 손으로서 일곱 번째 아들이 아니라 칠 대의 후손이죠. 아, 그래서 에녹은 므두셀라의 아버지고 노아의 어, 증조 할아버지죠. 어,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가 라멕을 낳고 라멕이 노아를 낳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노아의 때에 홍수의 심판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홍수의 심판으로 이 세상이 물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이전에 에녹은 믿음의 사람이고, 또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간 대표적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에녹과 더불어 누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가 올라갔죠? 엘리야. 주의 종 엘리야가 하나님 나라에 에녹처럼 죽음을 보지 않고 올라갔어요. 그래서 산채로 하나님께 들림받은 거예요. 자, 이 에녹과 엘리야는 오늘 마지막 때에 예수님 앞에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됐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 앞에 모세가 나타나고 엘리야가 나타난 것을 본 것처럼, 모세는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느보산에서 죽음을 맞이하죠. 백이십 세의 죽음을 맞이했는데 지금 예수님 앞에 살아서 나타나는 거예요. 자, 이 모세는 누구를 예표하느냐면 죽었으나 부활하여 천국 들어가게 되어지는 성도들을 예표하는 인물이 모세인 거예요. 근데 이 모세와 더불어 예수님 앞에 누가 나타났어요? 엘리야가 나타났어요. 엘리야는 산채로 하나님 나라, 죽음을 보지 않고 살아있는 대로 산채로 하나님 나라에 올라간 인물인데, 우리 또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 말씀과 같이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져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하는 이 살아서 천국에 올라가게 되어지는 성도들을 예표하는 인물이 엘리야인 거예요. 근데 이 엘리야처럼 산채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로 쫙 옮겨버리신 인물이 바로 에녹이라는 거예요. 그럼 에녹은 어떻게 이러한 축복을 받았느냐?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런 축복을 받았어요. 근데 에녹은 어떤 믿음을 가졌느냐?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을 가졌다. 근데 이 믿음은 히브리서 오늘 십일 장 오 절이잖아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이에요. 그럼 에녹이 어떤 믿음을 가졌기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였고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셔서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고 산채로 이렇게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게 되었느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아, 믿음은 뭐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지. 삼백 년 동안 에녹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으며, 자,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행위가 뭐죠? 기도잖아요. 기도고 예배이잖아요. 그러니까 삼백 년 동안 에녹은 믿음의 사람, 에녹, 예배의 사람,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믿음을 통하여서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갖게 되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받대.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의 상은 뭘까요? 구원입니다. 구원. 어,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는 것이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상인 거예요. 부자가 되는 것, 그것도 복이죠. 믿음의 사람들은 다 부유했어요. 부자가 되는 것도 복이지만, 그러나 부자, 거지 나사로와 부자 사이에 부자는 지옥 가고 나사로는 천국 갔잖아요. 아무리 이 땅에서 부유함을 누린다 할지라도 지옥 가면 그 재물과 그 부유함은 나에게 더 이상 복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최고의 복은 천국 가는 거예요. 최고의 복은. 근데 에녹은 이 천국 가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되 죽음을 보지 않고 썩지 않고, 아담도 썩고 아벨도 죽고 썩고 그리고 또 셋도 썩고 에노스도 썩고 죽어서 썩어서 하나님 나라에 간 믿음의 사람들이지만, 에녹은 아담의 칠 대 손인 에녹은 썩지 아니하고 영원히 썩지 않는 몸을 입고 변화되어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는 축복을 누리게 됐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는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썩었던 사람들이 썩지 않을 몸을 입고 부활하게 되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하나님 나라로 올라갑니다. 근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살아있는 사람들은 전혀 한 번도 썩지 아니하고 죽지 아니하고 우리의 젊음이 다시 회복이 되어 새벽 이슬 같은 청년으로 부활한 성도들처럼 썩을 것이 썩지 않는 몸을 입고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서 최고의 축복은요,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게 되는 것. 우리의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지 않고 하늘로부터 내려온 하늘의 장막, 곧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어 죄인이 의인이 되어 이 죄악의 땅에서 영원한 안식이 있는 하나님의 땅으로 옮겨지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최고의 축복이라는 것. 근데 그 옮겨지는 최고의 축복은 어떻게 누릴 수 있느냐? 믿음으로 누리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래서 오늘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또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삼백 년 동안 일상생활을 누리면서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 늘 하나님과 교제한 거예요. 늘 믿음으로 예배드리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하나님께 말씀을 받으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자녀들을 낳고 그의 삶을 누리다가 그는 삼백육십오 세, 삼백육십오 세를 살고 하나님이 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천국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데려가셔야 돼요. 어, 데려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 그 믿음의 사람 에녹은 어떤 믿음이냐? 첫째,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는데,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이 말씀의 의미는 에녹이 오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했음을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의 성도들도요, 메시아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오실 메시아를 믿는 믿음으로 천국 간 거예요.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이전에, 아브라함이 율법이 제정되기 이전에, 아브라함이 제사장들이 세워지기 이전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것을, 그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는 길은요, 믿음밖에 없어요. 근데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이 에녹에게 있어서의 메시아는 오실 메시아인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 있어서 메시아는 오신 메시아, 다시 오실 메시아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 하나님 나라로 옮겨지게 되어진다. 자, 유다서의 말씀에 보면 에녹에 대한 기록이 나와요. 성경에 에녹에 대한 기록은 세 군데가 나옵니다. 창세기 오 장이 나오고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이 나오고 유다서의 에녹에 대해서 나와요. 근데 유다서의 에녹에 대하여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은 기록하고 있냐면, 아담의 칠대손, 유다서 일 장 십사 절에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에녹이 예언을 한 거예요. 칠대손이 에녹이 마지막 때 이루어질 일에 대하여 예언한 거예요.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와, 에녹이 지금 무엇을 예언했냐면, 어떤 사건을 예언했냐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재림의 사건을 예언한 거예요. 예수님이 주께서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것은 미래를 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만의 거룩한 자들은 성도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부활하고 변화되어 구름수로 끌어올려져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되어지는 성도들과 함께 이 땅에 심판하기 위하여 임하심을 에녹이 예언하였음에 대하여 유다서는 기록하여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믿음을 가질 것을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만이 신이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주님이라 부르며 그 주께서 수만의 거룩한 성도들과 함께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에 대하여 에녹이 미리 예언하였다. 에녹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요, 메시아 언약에 대한 믿음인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세주이시고 모든 만물을 심판하시는 심판의 주님이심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이 옮겨버리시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 에녹은요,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어요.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지는 그 에녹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에녹의 믿음은, 그 믿음의 결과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를 하나님 나라로 옮기신 거예요. 우리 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에녹을 하나님이 옮기시니까 세상에서 아무리 이 에녹을 찾고 싶어도 하나님 옮겨버리시니까 에녹의 아들이 누구라 그랬죠 아까? 므두셀라. 므두셀라가 몇 세를 살았어요? 구백육십구 세. 므두셀라는 노아의 할아버지. 그죠? 홍수의 심판 이전에 이제 므두셀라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지죠. 근데 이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세까지 살았으면 천년을 거의 산 거잖아요. 구백육십구 세면 천 년 가까이 살았는데 그 아버지 에녹을 찾고 싶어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의 몸을 그대로 옮겨버리셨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과 함께 골고다에 못 박혔던 행악자 중에 예수님 믿었던 행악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셔요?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잖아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행악자와 함께 낙원에 있을 때에 예수님의 육적인 몸과 그 행악자, 믿음을 가진 행악자의 몸이 지금 함께 낙원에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 몸은 무덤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무덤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다시 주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시고 승천하시잖아요. 근데 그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씀을 받고 죽었던 그 행악자의 몸은 무덤에 들어가 썩어버리는 거죠. 지금 저와 여러분이 죽음을 맞이해요. 일본에 지금 대지진이 또 일어났잖아요. 지진이 일어나서 건물이 흔들리는 영상을 봤는데 이 건물이 진짜 종이처럼 막 휘날리더라고요. 건물이 휘날리면서 사람들이 걱정이고 이 동일본 대지진이 올 것에 대하여 지금 되게 염려하고 있거든요. 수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게 되어지는 것, 많은 사람들이 지진으로 죽고 교통사고로 죽고 질병으로 죽고 노환으로 죽고 다양한 어려움 속에 죽게 되어지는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소망은 뭐예요? 우리가 죽을 때에 우리의 몸과 영혼이 분리가 되는 그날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 생명의 빛으로 하나님 나라로 낙원으로 들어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몸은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지만, 왜? 흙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의 그 축복은 뭐냐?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 입게 되어 분리되었던 영혼과 몸이 신비롭게 다시 결합이 되어지되 다시 죽지 않는 몸으로 부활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살아있는 우리는 썩지 않는 몸으로 부활한 성도들처럼 변화가 되어져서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올라가 천년 동안 왕노릇하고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 기록된 복음이거든요. 그러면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진 거예요. 그죠? 살아있는 채로 그 몸 그대로 그대로 하나님 나라로 옮기실 때에 에녹은 변화가 되어지는 거죠. 에녹의 아들 구백, 므두셀라도 구백육십구 세까지 살고 죽었으나 에녹은 그 죽음을 전혀 경험하지 아니하고 그의 몸이 영원히 죽지 않는 몸으로 변화되어 하나님 나라에서 지금 에녹은 살아있으며 우리가 언젠가 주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그 에녹을 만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엘리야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바로 산채로 그 몸과 영혼이 분리되지 않고 몸과 영혼이 하나 된 그 상태로 하나님 나라로 올라간 거예요. 올라간 그 엘리야는 예수님 앞에 다시 나타나죠. 나중에 우리가 그 엘리야를 보게 될 거예요. 근데 그때도 그때 우리는 영으로만 엘리야를 만나는 게 아니에요. 몸을 입은 상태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할 수 있는 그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가운데 이 영육간에 썩지 않는 몸으로 다시 만나게 되어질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지금 땅에서 살아가는 것처럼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아가되 거기에는 사망이 없고 아픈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애통하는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는 영원한 삶을 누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그 새하늘과 새 땅을 저와 여러분이 영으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육간의 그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셨느니라. 여러분, 우리는요 이사 갈 준비해야 돼요. 이사 갈 준비. 어디로 이사 갈 준비해야 돼? 하나님 나라로, 천국으로 이사 갈 준비해야 돼. 하나님이 나를 옮기실 때, 아무리 내가 발버둥 치고 이 땅에 살고 싶다고 해도 하나님이 나를 옮겨버리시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원은 이, 이 땅에서, 죄악의 세상에서 사망에서 생명에 옮기는 거고, 사망의 땅에서 생명의 나라로 옮기시는 것이 구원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옮겨지는 은혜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그 옮겨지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에녹은요, 세 번째, 그러면 그 에녹은 어떻게 옮겨지게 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는요, 믿음인 거예요. 믿음. 그 증거는 이 믿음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그 증거로 말미암아 에녹은 죽지 아니하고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로 옮겨지는 거죠. 그것이 바로 믿음을 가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의 증거인 거예요. 옮겨지는 것이 증거인 거예요. 천국 가는 것이 증거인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아무리 부유하게 살아도 대통령으로 살고 왕으로 살고 왕비로 산다 할지라도 천국 못 가면 그 모든 것은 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허망한 거예요. 죽음을 맞이했을 때 우리가 이 땅에서 가져갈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믿음밖에 없어요. 세상에 물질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건강 가져가는 것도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 믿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로 옮겨진다는 것을 놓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에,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녀된 권세, 하나님 나라를 나의 것으로 누리는 권세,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내가 나의 아버지 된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권세, 그것이 바로 아들의 권세인 거죠. 그 권세는 오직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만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맺겠습니다. 믿음의 사람 에녹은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아 이 땅에서 천국으로 옮겨지게 되었는데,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에녹이 마지막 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하여 유다서 일 장 십사 절에 이 예언을 한 것처럼 에녹, 믿음의 사람, 아담의 칠 대손이었던 에녹도 아담, 자기의 칠 대 할아버지 조상이었던 아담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그가 붙잡은 거예요. 그건 뭐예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메시아 언약이거든요. 이 언약을 붙잡고 또한 그가 늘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하여 예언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영성이 대단한 거죠. 하나님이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장차 이루어질 일에 대하여 보게 하시고 그것을 기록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경건, 경건한 믿음의 말과 믿음의 삶에 대하여 가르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서 믿음으로 완악한 말과 부정한 말과 이 불신앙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그 은혜를 누리도록 에녹이 경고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에녹과 같은 믿음을 갖게 하시고 오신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이 에녹의 예언 그대로 이 거룩한 성도들과 함께 임하실 때에 우리가 그 성도 흰옷 입은 무리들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의 말씀의 축복을 함께 받아 누리도록 예수님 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오늘 하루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